지금 눈 뜬 지 한 15분 정도 됐어요. 어제 매매를 하다가 자다가 새벽 깨서 또 하고 막 그래가지고, 일단 어제 그거를 보면 어제 여기였는데, 저는 일단은 여기서 숏은 보진 않을 거, 여기서 찍었는데 여기 어디선가 여기를 넘어가서 2시간, 4시간 봉 이상을 확인하고 내림롱을 본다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일단 숏은 보지 않겠다 했고, 근데 이제 올라오고 나니까 이제 보이는 게 여기 숏 또는 여기 롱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카톡을 좀 만든 상태인데, 유튜브 영상에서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숏을 보고 숏을 탔어요. 평단이 22958이었고, 이제 770, 600 초반, 그 다음에 500 후반에 75% 털고 나머지는 이제 계속 가져가려 했고, 어제 이제 실시간 방송하면서 롱을 여기 어디부터 잡았냐면, 여기보다는 여기가 1차, 2차, 3차로 잡았었어요. 그리고 손절가를 330으로 두려고 했는데 일단은 580에서 체결이 되고, 이때 저희가 그 실시간 방송 중이었는데 이때 많은 분들이 롱을 같이 탔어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여기서 웬만하면 1차 익절을 하시라 했는데 저는 안 했어요. 그 올라가겠다는 믿음이 강해서 이제 숏은 이대로 이제 올라가서 본전하면서 롱을 1차 익절을 여기서 두려고 했었는데 제가 또 너무 자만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여기서 롱을 좀 잡으신 분들이 같이 많았고, 1차로 떨어지면 2차 500, 그 다음에 440 이렇게 잡으려고 했어요. 근데 어제 이렇게 저는 익절도 안 하고 그냥 결국 여기 맞고 올라가겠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서 갑자기 뜬금없이 올리더라고요. 여기서 이 추세선을 뚫고. 근데 올라가는 모양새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원래는 1차 익절 여기로 돌려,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저는 익절을 안 했어요. 권유는 하고 다른 분들께는. 근데 일단은 저는 여기가 1차 목표가였던 거를 이제 여기에 대한 하나가 나오고 여기에서 X 찔러주고 요렇게 찍고 떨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좀 세게 떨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니까. 그래서 어제 800에서 첫 익절을 하려고 했었고, 아마 제가 이제 새벽에 사진도 요 위치였어요. 요 위치. 이상하다. 좀 올라가는 모양이 이상하다. 그래서 저는 600 후반에서 다 털었어요. 떨어질 것 같아서. 그러고 나서 이거를 아예 보지도 못했어요. 아마 690 거의 700에 털었고 떨어질 거라는 느낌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래서 여기 510이랑 440에 걸어놓고 잤어요. 이제 그 손절가 330으로 잡고, 그러면 평단이 400 후반대가 나오니까, 400 중후반이 나오니까 짧죠. 그래서 알람을 맞춰놨어요. 혹시나 해가지고 알람 듣고 이제 일어났어요. 이제 새벽에 또 일어나가지고 제가 알람을 듣고 못 일어나서 제가 한 요 정도에서 눈을 떴어요. 요 정도에서 그 코인나우로 이제 계속 그 꿈에 나오면서, 근데 어쨌든 여기서 제가 확인을 했어요. 대충 이 구간에서. 근데 이때 뭐가 보였냐면 이제 여기에 대한 히든 상승 divergence 나왔고, 일단 이것만 1차적으로 나온 상태고, 이게 쌍바닥이랑 여기는 아마 3바닥 가까이 됐을 거예요. 뽀바닥. 여기서 롱을 잡고 이제 어쨌든 여기서 잡은 롱은 여기서 털고, 여기서 잡은 롱은 이것도 익절을 하긴 했어요. 한 100불 정도. 여기서 이제 여기서 잡았던 롱은 손절 나가자마자 시장가로 또 탔어요. 이게 새벽이었는데 이때예요. 그리고 이제 640, 저는 650이랑 720에 25%씩 걸어놔서 여기서 익절이 50% 됐어요. 이게 수면 매매기도 하고, 이게 여기에 대한 되돌림이 여기 1대1까지 나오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러고 자고 지금 일어났는데 눈 뜨자마자 500 초반에서 또 시장가로 또 롱을 좀 추가로 들어갔어요. 왜냐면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손절가가 여기로 짧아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지금 490 몇의 평단을 가지고 있어요. 롱을 지금 아직도. 그리고 일단은 지금 사실 일단은 올라갈 확률이랑 내려갈 확률이 지금 사실 5대5 정도로 보여요. 사실은 5대5 정도로 보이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여기에 대한 되돌림이 이 정도 규모면 충분히 올라갔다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대한 되돌림이 1대1 구간, 그리고 대충 0.5 구간까지 왔죠.
이제 하나, 둘, 이제 내려가는 파동이 시작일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가 하나, 둘, 셋으로 내려가겠죠. 하나, 둘, 셋. 그래서 일단 저는 손절가를 일단 여기로 두고, 지금 엄청 짧죠 이게. 그래서 여기로 두고 이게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올라갈 수 있긴 하지만 그것도 좀 웃긴 것 같아서 일단 지켜보고 있고, 확실히 이제 여기를 뚫으면 이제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를 뚫으면 그래서 아직은 모르는 거예요. 이게 A, B, 그 다음에 A, B, C 이렇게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 150까지도 롱을 한번 볼 거라서, 만약에 이게 손절이 나간다 오늘 지금 여기 롱이, 그러면은 대충 여기서 대충 여기서 롱을 다시 볼 거예요. 마지막 롱을 한번 더 볼 거고, 이게 작은 되돌림이라도 나오면 뭐 예를 들면 여기서 한 50% 털고 올라가면 thank you고 떨어지면 본절이니까 그렇게 갈 것 같고, 일단은 이게 여기를 뚫고 떨어지면은 그때는 이제 숏을 잡을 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하나, 둘, 셋으로 이제 사실 여기 어딘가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여기서 여기를 깨면 150 밑에서 1시간 봉이라도 마감을 하면 결국엔 여기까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러면 숏을 좀 잡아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여기가 마지막 롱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제가 그거 링크 남겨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눈 뜨자마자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손절 나가면 다시 롱을 볼 거고, 마지막 롱을 볼 거고, 이거마저 뚫리면 이제 본격적으로 숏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여기까지는 좀 올라가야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 그림상 지금은 여기서 떨어져도 웬만한 조건들은 다 충족을 해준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요거를 좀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인 숏은 사실 여기서부터 보긴 할 거예요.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